뭐예요? 어떡해. 잠깐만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영 언니의 아영 언니의 스타일리스트 김꽃두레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어떡해. 한번 소개하고 갈까요? 끊을까요? 잠시만요. 이번에 그 짧은 대본 나온 거 보시고 언니한테 옷 문의가 많다고 언니가 저한테 너가 스타일리스트니까 옷 설명을 한번 해주면 어떠냐. 제가 <laughs> 근데 카메라 같은 거에 처음 서봐서 좀 떨리기는 하는데 옷 코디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어떡해. 제가 근데 진짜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떡해. 제가 생각하기에 이 영화라는 캐릭터는 워낙 캐릭터 자체가 되게 밝고 되게 사랑스럽잖아요. <laughs> 러블리하고 약간 좀 밝은 옷 위주로 많이 언니한테 입혀드렸던 것 같아요. 우선은 이 흰 블라우스는 박준 배우님하고 첫 씬 때 언니가 입으셨던 블라우스예요. 에고영 언니가 하고 지금도 해요, 언니. <laughs> 지금은 마켓 닫았대요. 이 옷을 딱 보는 순간 되게 러블리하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데이트씬 때 꼭 언니가 이 옷을 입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좀 밝은 계열의 옷으로 첫 씬을 시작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, 박준 배우님께서 흰 와이셔츠를 입으셨더라고요. 두 분 다 화이트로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거를 언니한테 추천했습니다. 이게 아직 스팀을 안 해서 좀 꾸기작하기는 한데 친구들하고 술자리에서 입었던 니트예요. 저도 영상 보면서 느낀 게 언니가 주황색이 진짜 잘 받으시더라고요. 언니랑 일을 오래 했지만 계속 영상을 보면서 언니가 이게 잘 어울리시는구나, 또 이거는 좀 안 어울리시는구나 라는 거를 많이 느껴요. 근데 이번에 언니 이거 입으셨을 때 되게 잘 어울린다고 저도 생각했는데 그러신 분들 되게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. 니코앤드 브랜드 거거든요. 니코앤드가 되게 아방하고 사랑스러운 느낌의 옷들이 많아요. 친구들하고 술자리니까 조금 편한 느낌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꾸민 듯 꾸미지 않은 느낌? 사실 코디할 때 이 색감을 두 개를 잘 안 이용하세요. 오렌지랑 청바지 이렇게 많이 매치를 하는데 뭔가 깨보고 싶은 게 있거든요. 깨보면 변곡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. 오렌지와 그레이 아무도 생각 못하겠지만 대중들의 편견 이런 거를 좀 깨보고 싶어서 뭔가 반응이 <laughs> 좋아서 되게 덩달아 신났던 코디였어요.
예뻐, 예뻐 진짜. 맞아. 촬영할 때는 언니가 편한 거를 추구하시기 때문에 바지를 많이 선호하세요. 아까도 말했듯이 그레이에 대한 편견? 뭔가 그레이는 좀 어두울 것이다? 되게 그레이의 슬랙스는 오피스물에만 잘 어울린다? 그런 편견을 좀 깨보고 싶었어요. 대학생들한테도 되게 잘 어울릴 수 있다라는 어떤 이런 느낌을 줘보고 싶어서 이 그레이를 조금 제가 고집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언니가 되게 나도 존중해, 그런 마음 너무 좋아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같이 얘랑 이렇게 병훈이랑 좀 더 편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 두 개를 선택했습니다. 이 다음이 진짜 많이 문의 주셨던 영화 데이트 룩이거든요. 분명 데이트를 할 때는 조금 더 꾸민 느낌을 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항상 있었거든요. 어떻게 하면 그거를 차별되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뭔가 친구들하고 좀 더 편한 사람을 만날 때는 바지를 입히고 뭔가 데이트하는 준팍하고 만날 때는 조금 더 꾸민 모습을 주고 싶다. 그러면 그때는 치마를 입혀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언니한테 말씀드렸더니 언니도 되게 존중해 주시면서 너무 좋은 생각이라고 하셔서 그렇게 많이 그동안 입혀드렸던 것 같아요. 이것도 언니가 그 에고형 맞죠? <laughs> 근데 이것도 지금 안 한대. 에고형 언니가 옷 가져왔을 때 처음 봤을 때부터 저거는 완전 데이트 룩이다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있었거든요. 치마, 조금 더 내추럴한 치마예요. 보라색 가방을 이렇게 매치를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그때 그날 제가 뭐 때문이었지? 내가 언니 뭐 때문에 못 가져갔지? 이 가방을 못 챙겼어요. 그 검정 가방 문의가 왔다고 해요. 그거 사실 스태프분들 그 카메라 가방이가 거기 자세히 보면 소니라고 써져 있어요. 가방이 없어서 그냥 스태프분 카메라 가방 맸는데 그거 문의했다 그래서 제가 사실 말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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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요. 그래서 지금도 너무 심장이 떨리는데 이렇게 옷에 문의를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도 진짜 짧은 대본 너무 팬이거든요. 언니 때문에 <laughs> 그 준팍님도 이랑도 가끔 보는데 진짜 너무 다들 진짜 착하게 잘 대해주시고 촬영장 분위기도 너무 좋아서 제가 갈 때마다 사실 일하러 가는 느낌이 아니라 즐기는 느낌이거든요. 앞으로 제가 옷도 좀 더 잘 신경 쓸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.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어떡해.
이날 영화 코디 보러 가볼게. 하나, 둘, 셋, 얍.
야, 아영아. 오늘은 벚꽃이 만개했어요.
미안, 나 오늘 안 늦으려 했는데.
뿔이 나오셨네요, 준팡님.
뿔이요?
네, 뿔이요.
섬세하시네요.
아, 어떡해. 어디? 알코올. 부탁드립니다.